어, 가장 궁금하게 하시, 생각하시는 것이 협착증이라는 병이 있어요. 어, 협착증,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협착증은 어디에 생기는 걸까요? 똑같이 에, 목이나 또 허리에 생기게 됩니다. 여기에 보면은 그, 어, 여기에 있는 요게 척추관이에요. 여기에 보이는 요 관이 이 척추관인데 요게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요. 그래서 뇌신경, 머리에 있는 뇌신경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척수신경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하나님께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부분 그러면은 뇌와 척수신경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그걸 뇌, 어, 뇌와 척추신경을 어, 우리가 중추신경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나 요 옆에 조그만 구멍들이 있어서 요 구멍으로 이렇게 가지들이 빠져나오는데 저런 것들을 이제 말초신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신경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요 관이 좁아지는 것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이게 디스크가 뒤로 와서 콱 누르면은 그러면 좁아지겠지, 그렇죠? 그러나 좁아져도 그 부분만 많이 다치는 거라서 어, 어, 그거만 없애주면 되는데 요 옆에 있는 것들이 이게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, 그렇게 두꺼워지면은 그거를 황색인대라고 하는데 그것이 두꺼워지고 디스크가 나오고 그러면 좁아질 거 아니겠어요, 그렇죠? 우리가 어, 한 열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방을 갖다가 갑자기 저 구탱이에다가 어, 사분의 일 되는 데다가 밀어넣고 거기서만 있어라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, 그렇죠? 그래서 그게 협착증인 거예요. 신경이 좀 자유롭게 이렇게 내려가서 전달을 해야 되는데 서로들 부지, 부딪히니까 찌릿찌릿하고 아프고, 특히나 그런 분들의 특징은 이렇게 구, 길을 가다 보면 자꾸 이게 엉덩이 있는 데가 아파지면서 주저앉게 돼요. 그래서 주저앉고 좀 쉬면은 다시 또 좀 증상이 괜찮아서 가고, 이런 것이 그 협착증의 증상이죠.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있으면은 우리가 요즘에는 좋은 약물들도 많이 나와 있고 그래서 그런 치료를 통해서 어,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. 또 너무 심하면 어쩔 수 없어요. 조그만, 요즘은 조그만 그냥 수술을 해서 그걸 제거합니다. 수술하는 방법, 시술과 수술이 어떻게 되는가 말씀드리면, 아, 시술은 어, 조그만 그런 관 같은 거를 이게 꼬리뼈나 이런 데다 넣어서 거기를 이렇게 어, 달라붙은 데 정리하고 거기다 약을 집어넣고 하는 것이 시술이에요. 구조물을 건드리지 않아요. 거기에 그 구조물에 문제가 된 것들을 정리만 해드릴 뿐이죠. 그러나 수술은 어떻게 돼요? 거기에 문제가 된 것을 없애주는 거예요. 옛날에는 그냥 등을 쫙 째서 이렇게 수술을 했지만 요즘엔 관을 톡 집어넣어갖고 그 관으로 그 디스크만 이렇게 딱 제거를 해드리면은 증상이 없어져요. 그래서 젊은이들이 요즘에 빨리 회복돼서 어, 자기의 그 일들을 할 수 있는 것도 아, 그러한 어, 수술에 의해서 가능하게 된 것이죠. 그거보다 좀 심하면은 현미경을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조금 째서 없애, 그, 그 눌려있는 부분들을 없애주면은 이런 증상들이 없어지게 돼요.
옛날에는 굉장히 위험한 수술로 알고 있지만 요즘에는 그렇지 않고 안전하게 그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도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또 그거보다 심하면은 뒷부분을 다 제거하고 거기다가 나사못으로 고정하는 것을 어, 그 고정술이라고 하고 거기다 뼈 이식을 하는 그런 수술도 하지만 요즘에는 가급적이면 그렇게 큰 수술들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